소형 차량 시장의 전쟁이 시작됐습니다. 정확히 말하자면 소형 스포츠 유틸리티 차량의 공세입니다. 지난달 이십칠일 출시한 현대차의 코나에 맞서 기아차에서도 소형 에스유브이를 내놨습니다. 바로 스토닉입니다. 스토닉은 빠르다는 의미의 스피디와 으뜸음을 나타내는 토닉의 합성어입니다. 날렵한 이미지의 소형 SUV 리더라는 뜻을 담았다는데 과연 그럴까요? 기아차는 스토닉 출시 행사를 통해 스토닉이 담고 있는 세 가지 장점을 기자들에게 내보였습니다. 경제성과 안정성, 그리고 디자인입니다. 세 가지 측면을 경쟁 차량인 코나와 비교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경제성부터 살펴보죠. 스토닉의 기본 가격은 천팔백구십오만 원입니다. 코나의 기본 가격과 같습니다. 그러나 여기에 다양한 옵션들을 추가한 소위 풀옵션 모델은 이천삼백구십오만 원으로 코나의 이천팔백만 원보다 사백만 원가량 저렴합니다. 디젤로 출시된 스토닉은 제원상 복합 연비는 십칠 킬로미터 퍼 리터로 십육 점 팔 킬로미터 퍼 리터인 코나 디젤 모델보다 우수한 연비를 가졌습니다. 유지 비용에서 반걸음 낫다 보겠습니다. 다음은 안정성입니다. 기아차 측은 쏠림 방지, 급제동 경보 시스템, 코너링 브레이크 제어 등을 종합한 차량 자세 제어 시스템 플러스를 전 모델에 적용했습니다. 이를 통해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하다는 설명입니다. 또한 사고를 대비해 엔진룸 충돌 흡수 공간을 확대했고 커튼 에어백 등 육 에어백 시스템을 탑재했다고 밝혔습니다. 이건 차량을 살펴보긴 했지만 직접 주행을 해보며 테스트하지 않았기 때문에 추후 시승 등을 통해 확인해봐야 할 부분으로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디자인입니다. 스토닉은 유럽 디자인 센터와 남양연구소 센터가 함께 만들었습니다. 스토닉은 독특한 두 가지 색 범퍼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미래지향적인 이미지의 엘이디 램프도 있습니다. 크기는 제원을 기준으로 했을 때 현대차 코나보다 길이는 이 점 오 센티미터, 높이는 오 센티미터, 폭은 사 센티미터 작습니다. 이외에도 애플 카플레이, 기아 티맵 등을 제공하면서 편의성을 높였다는 게 기아 측의 설명입니다. 물론 차를 처음 둘러봤을 때 아쉬움이 전혀 없는 것은 아닙니다. 전시 차량을 기준으로 운전좌석 뒷부분에 수납 공간이 없었고 이 열에 중앙 송풍구가 없어진 점도 눈에 띄었습니다. 스토닉을 출시한 기아차는 앞으로 월 천오백 대 판매를 목표로 타겟을 삼은 이공삼공과 접점을 높이기 위해 캠페인을 벌일 계획입니다. 과연 올여름 소형 SUV 전쟁의 최종 승자는 누가 될까요? 지금까지 황덕현이었습니다.